오늘 이 완벽한 하루 여기 나올 수 있어가지고 또 라이브도 들려드릴 수 있어가지고 정말 감사했고요. 네, 너무 또 잘 들어주시고 저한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근데 옆에가 안 튀겨가네. 건색이 어떡하지? 아, 그러면 앞자리 하자. 그래, 이게 된다니까.
아, 백호면상인데?
빨리 땡겨봐, 누구야?
누구야, 너? 문이 열리는 순간! 누구야, 누군지 몰라.
내부에서 제출 후에 입장 부탁드립니다. 내부에서 전달 홈자템 전자기기 수행과 인형 불가합니다.
찾아볼게. 뭐라고 뭐라고 검색? 왜? 왜 궁금할 수 있? 네. 날 좋아해주는. 네, 고민해보고 알려줘요. 뭐야 이거 눈물이에요? <laughs> 어, 뭐해 뭐해? 이거 하려고 들고 온 거예요? 와, 깜짝 놀랐네. 진짜 눈물이 흘러가지고. 왜요? 너무 떨려서요? 왜, 뭐, 왜 뭐가 망했어? 뭐가 아쉬웠어요?
하고 싶은 말 하고 못했죠. 태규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많았는데 노래가
당연하죠. <laughs> 왜요? 근데 맞죠? 본인이 맞죠?
친구들이 닮았는데 다른 친구가 아니야 너는 근데 하나 더 말해주려는 게 맞았어.
아, 그런 류예요.
아, 저 기억해요.
강서구 방화동.
궁금한 거예요. 드래곤 포니 노래 중에서 뭐가 출연에 출연해줬으면 아니면 잘 어울릴 것 같아.
오,
팝업. 팝업 뛰어 하고 연주하는 부분.
와, 너무 나,
나, 나, 나 하는 부분 너무 좋고.
근데
Waste?
어, 어, 아 역시 너무 신나요.
음. 안녕하세요. 어, 빨리 해야지. 부, 푸른 언덕에. 뭐. 안녕. 얘들아, 밥 먹어야 돼, 꼭. 알았지? 김밥 만 원 맛있었어.
아, 만원 김밥?
응.
그거 완전 알차요.
오.
맛있어요.
한 줄? 한 줄에 만 원?
응.
헐. 아니, 어떤 김밥? 네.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짠. 헐. 아, 저, 화장하렴. <laughs> 바쁜데.
저희 오열인가요? 몇 열이죠? 몇 열인가요? 몇 열인데?
아, 여기 원장님 안 치고. 자, 그 위에 의자에서 좀 풀지도 마시고 베개 걸치지 마시고.
하고 그럼 같은 분들이 다 다른 학교 다른 과에서 온 거예요?
네.
같이 온 멤버, 어, 같이 온 멤버라고 해야 되나? 네 분. 맞아. 그리고 방청객 드래곤포니 네 분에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우리 드래곤포니도 응원 열심히 하고 자리 끝까지 지켜가지고 팬들 이미지 망치지 말자. 화이팅!
역시 소리 높은 무대치는 아, 그 아이디어. 왜냐면 팬은 그 아티스트의 얼굴이거든요. 함께 끝까지 모든 팀을 같은 박수 함성으로 응원해주시고. 그 드래곤포니를 혹시 오늘 처음 만나고 모르신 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드래곤포니가 어떤 팀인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드래곤포니는 진짜 실력 있는 저희 밴드고요. 안테나 소속이고 최근에 Not Out이라는 노래로 컴백을 했는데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많은 분도 모르시, 저는 알고 있지만 네 명인 인원이 몇 명?
네 명이고 드래곤 포니인 이유가 저희가 드래 그 띠가 용띠가 있고 말띠가 있는데 드래곤이고 말이 이제 포니여가지고 드래곤 포니거든요.
그렇죠. 용은 드래곤,
그러니까 이름도 많이 검색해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용띠 한 명에 또 어, 말띠 세 명이잖아요. 와서 용띠가 누구죠?
안태규라고 저희 보컬이 이용띠고요. 나머지 이제 기타 권세혁 있고 베이스 편성현 있고 드럼 고강훈 있는데 그 친구들이 공이년생 말띠여서 드래곤 포니입니다.
아, 그 찐팬 이해되셨죠? 이제 와서 노래 부르는 친구는 용띠를 기억을 해주시고 뒤에 세 분은 이제 말띠라는 걸 드래곤포니에게 어, 한 말씀 응원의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릴까요?
얘들아 사랑해. 떨지 말고 잘해. 화이팅!
아, 좋습니다. 찐팬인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드래곤포니랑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이쪽 와서 드래곤포니 글자 잘 나오게. 어, 어, 글자 잘 나오게. 글자 한번 찍어주세요. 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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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자, 글자.
직접 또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그 엠티알 그 플레이백이 안 나갔어요, 사실 밖으로. 그래서 방송으로도 꼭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열심히.
야, 그런 아쉬움이 저희는 전혀 몰랐습니다. 무대가 너무 완벽한 무대셔서. 아, 사실 또 아까 우리 그 출티라고 우리 출석을 튀고 이렇게 온 포용이 팬분들이 계시거든요. 와가지고 그 알려주셨어요. 최근에 발매한 곡 Not
Not Out.
Not Out. 네, 그 어떤 노래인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이건 곡 속에 담당이 있어가지고.
아, 좋습니다. 그러면 대표로 Not Out 짧게 좀 한 소절만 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자, five, six, seven, eight.
Please don't cry tonight. 우린 이제 시작이야. I'm the crazy
잘하네, 잘해, 잘해.
네.
드럼 멤버예요. 네, 그래가지고 양해 부탁.
맞아요, 맞아요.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이. 아, 드러머신데. 태규 씨, 어떻게 들으셨어요? 어떻게 들으셨어요?
워낙에 원래 잘하는 친구여가지고 재밌게 들었습니다.
재밌게 들었다. 원래는 좀 어떻게 부르는 건지.
Baby please don't cry tonight. 우린 이제 시작이야. We're not crazy, it's not enough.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어, 용띠는 다르네요, 용띠는 달라요. 네. 그 드래곤포니의 어, Not Out 말고 어떤 곡 가장 좋아하세요?
저는 Not Out 말고요? 저 그 Not Out, 네, Pop Off, 저희 데뷔 앨범 Pop Off!
오, 오, 육, 칠, 칠, 팔.
I say give it up, give it up, Pop up, time to stand out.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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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Not Out도 좋고 Pop Up도 좋지만 어떤 노래 가장 좋아하세요? 수록곡이 또 많이 있지 않습니까? 데뷔한 지 채 일 년도 안 되시겠지만. 네. 네.
모스부!
네, 네모는 네모, 네모. 네모는 어떤 곡이에요?
Subtitle이고요, 이번 앨범. 네, 좋아요. 좋아요.
네모 좋다. 네, 잘 들어봤습니다. 자, 이제 네 곡과 함께.
아, 그래서 나 얼굴 가렸어. 그, 그 엠씨들이 애들한테 저기 출퇴. 아니, 그 공식 대놓고 출퇴.
이제 나는 회사 출퇴고요.
어, 솔직히 결석이야, 출퇴가 아니라. 어, 미안? 어, 어, 어. 애초에 결석. 화끈하게 결석하셨다. 화끈하게. 나 너네를 보려고 나 그래도 항상 하고 있고. 나 네 광경을 찍고 싶어요. 나 아주 그냥 자기 카메라. 아, 정말 열심히 관리하고 있고. 나도 어제 과제했어. 불후의 명곡 왔어요.
어? 에이. 진짜로? 너 그래놓고 집에 있을 거잖아 또. 야, 빠지는 데가 너는 어떡하니? 아 정말? 무슨 과야? 저 일단 안 훔쳤어요. 너도 아니야. 어, 나도 내 거밖에 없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안 돼, 안 돼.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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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그래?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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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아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말고.
뭐? 아.
야, 이거 케이크. 그래, 나도 이 탓인데 안 튀겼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네, 어, 맛있겠다. 아, 밥, 나 밥 진짜 오랜만이야. 가서 밥을 하면 맞아. 나도 면포. 왜? 밥 내려. 우박이야. 보리 보러 갔다 우박 우박이야 이거. 어, 야 우박이야. 우박. 우박. 야, 소영이 읽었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 우박을 먹고 있어. 이거 황당해 죽겠네. 어? 아, 여기구나. 가자. 자리 있는데? 왜? 응? 뭐 아무튼. 아, 너도 원래 먹어. 근데 약간 아이스티 스파클링도 맛있을 것 같아서 고민 중. 아, 진짜 클라우드 블랙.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랜만에 했죠.
보면서 울었어.
거짓말. 거짓말이라고 제가.
오는 사람 한 명도 없었는데. 두 명 없었는데.
딱 가렸는데? 우와! 추우니까 가라고? 추워서 슬프다고? 안 돼. 추워요. 그래, 춥지, 맞아. 안 돼, 너 봐야 돼. 네. 안녕. 응. 안녕, 안녕. 가자. 패티 좋아해? 아니, 나 패티 많은 거 안 좋아해. 아, 그러면 그냥 하와이안 좋아해? 어, 하와이안 맛있어. 아니, 누나 먹어. 많이 시켜. 다 다른 거 시켜도 돼. 그래. 근데 햄버거를 누나 먹기 좀 힘들까봐. 있더라고. 아. 다 해드립니다. 주시더라고. 왜냐면 나도 그렇거든. 그죠? 너네를 만나느라 내가 화장을 너무 자주 해. <laughs> 맞아, 그렇긴 해. 그렇긴 해. 그래서 난 거야. 근데 이게 효과가 별로 없어서 나도 오늘 밑에 그냥 진짜 찐 패치 붙이고 위에 한 번 더 붙인 거야. 여자 여돌이었거든. 그 사람도 패치 붙이고 그래. 아, 그냥 그냥 가리는 용인 거네? 그치. 근데 아. 효과가 아예 없는 건 아닌데 거의 없어.
아. 아, 나도 여기 뭐가 나서 여기다 붙이려고 사려고 했거든.
내일 아니, 다음에 만날 때 지울까?
어, 그래.
붙이고 해.
그래, 그래.
팬싸 때는 너무 잘 보이니까 나도 팬싸 때 원래 안 붙이고 싶었는데 막 이 주변에 났었거든.
아.
근데 말하면 떨어지잖아. 근데 또 이게 보여주고 싶진 않은 거야, 애들한테 이거를. 그래서 붙이고 간 거였어. 찍고 돌려주세요.
하와이안 머쉬룸. 어, 이게 하와이안인가?
이게 하와이안.
이건 뭐야?
베이컨 치즈 아닐까?
아.
근데 내가 밝은 데서 본 게 처음이라 그런가?
오늘 좀 까매. 밑에 뭐야? 상추야. 밑에 상추야. <gasps> 뭐야 저거?
어, 내가 먹어봤던 게 아니야.
뭔데?
연어, 연어 샐러드.
What? 저 연어야?
어, 제가 처음 먹어보는 연어가 생강 같은데?
그 이거 위에 연 위에 연어 위에 연어 아니야?
맞는 있는 것 같아.
위에 소고기 아니야? 뭐지?
그냥 빨간 빨간 연어. 치킨 한 번만 메뉴 다시 봐.
그니까.
어, 이런 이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야 돼 이거 말고.
음. 이거 육회야가 너무
육회야?
육회야?
파프리카래 파프리카. 아, 웃겨. 난 좀 다양한 야채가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문이 열리는 순간 뭐야, 상대적 박탈감 정도 아닌데?
괜찮은데? 뭐지?
괜찮은데 뭐야?
뭐지?
아니 이게 보기에 이래서 그렇지. 해명하지 마. 야, 포장해줘. 아니, 이게 보기에 이래서 이거 열면 괜찮아. 뚜껑 열고 막상 보면 괜찮아.
갑자기 햄버거 자르기 대회 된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일 등, 이 등, 꼴등.
야, 이거. 아니, 이게 재료가 좀 더 많은가 봐.
아, 이게 제일 쉬운 거야.
어,
그래, 그, 그래.
재료가 없어.
시작! Who make this so sexy food? Wow. 예. 맞네, 맞네. 그래 와. 어, 우리 가. 뭐, 우리 원래 맨날 그런 거 아니야? 에어비앤비 아니야? 너 전용. 어.